벌, 벌, 벌. 한 대씩만. 얘가 엇박자 좀 있거든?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피하고. 딴딴딴딴딴딴. 울싸! 어! 어! 오케이!
꿀벌 왜 울산이야?
어! 벌써! 그렇지! 잠깐, 마지막 발, 말, 안 온다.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코난.
우! Yes.
넣을게.
히크. <laughs> 넓게. 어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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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벌집의 정수. 여왕벌 베스파. 나의 기사여, 드디어 해방되었구나. 작은 존재, 너와 같은 분류를 한다. 자신의 과거를 해결하란다면 나는 네가 찾는 여왕이 아니라는 것을 알도록 해. 너의 문제에 대해 비난을 받아야 할 자들은 창백한 존재들이다. 이 벌집은 신성둥지의 영역 안에 존재하지만 우리는 영속화를 위한 시도에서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았다. 자연에 맞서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. 모든 것은 끝을 받아들여야 해. 짜잔.